이십일일 중국 신장에 오 점 이 지진이 발생하였는데 십구일에도 티벳 고원에 육 점 일 지진이 일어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중국 신장의 지진은 티벳 지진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으며 이곳 지진대가 쓰촨성 지진을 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주목하게 됩니다. 왜 최근의 연속 지진이 대지진의 전조현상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신장과 티벳에 일어나는 지진은 인도판과 유라시아판 지각의 경계 지역에 일어났는데요. 이곳에는 단층 활동이 활발한 곳이기 때문에 위험한 곳이죠. 이곳 단층대는 쓰촨 대지진을 일으킬 수 있는 지진대입니다. 영국 지질연구소는 쓰촨 대지진도 이들 두 지각판이 충돌하면서 지진이 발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히말라야 산맥과 맞붙어 움직임이 활발한 티베트 고원지대의 지각이 쓰촨 분지를 밀어붙이면서 지진이 빈번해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번 지진도 이런 지각 변동의 연장선상에서 발생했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지질학자들은 인도판이 미세하게 북쪽으로 움직이면서 유라시아판과 충돌을 반복적으로 일으키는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도 룽먼산 단층대의 활동은 과거 백여 년 동안 쓰촨성에서 일어난 대형 지진의 주요 원인이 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질학자들은 비활성 상태였던 룽먼 단층대가 백 년 사이에 휴면기에서 깨어났을 가능성이 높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인접한 신수이호 단층이 연쇄적으로 영향을 받아 최근에 잦은 지진의 원인이 되고 있지요. 이 일대 지각의 압력 에너지가 폭발적으로 분출한 쓰촨 대지진으로 인해 지반이 약해진 것도 한 원인으로 풀이됩니다. 중국 내에서도 살기 좋은 곳으로 손꼽히며 주민 행복도가 가장 높은 지역이었던 쓰촨성이 최근에는 지진 재난의 대명사가 되었던 것이 이천팔 년 쓰촨성 대지진 때문입니다. 쓰촨성에서는 이천팔 년 오월 십이일 규모 칠 점 구의 강진이 발생해 중국 지진으로는 금세기 최대 참사를 낳았죠. 쓰촨성 원천에서 발생한 지진으로 육만 구천 명이 사망하고 일만 팔천 명이 실종자를 나오는 최악의 참사를 불렀던 것입니다. 부상자는 사십만 명이었고 오백만 채의 가옥과 건물이 붕괴돼 사천오백만 명이 지진에 직간접 피해를 입었습니다. 비공식 통계로는 삼십만 명이 사망한 것으로 추정합니다. 미국 지질조사국 통계에 따르면 이번 중국 지진이 발생한 쓰촨성 지역 내에서는 최근 백 년 동안 규모 육 점 영 이상의 지진이 모두 열여섯 차례나 나왔다고 하였습니다. 이천팔 년 쓰촨 대지진 이후 쓰촨성에서 발생한 중국 지진 중에서는 이천십삼 년 사월 이십일 쓰촨성 야안주 루산현에서 발생한 규모 육 점 구 지진이 가장 강력했었죠. 당시 삼백 명의 사망, 사상자와 일만 천 명의 부상자를 낳았는데 다시 사 년여 만에 비슷한 규모의 강진이 발생해 중국 대륙 중남부를 공포의 도가니로 몰아넣은 것입니다. 정리해보면 최근 연속적으로 티벳과 신장에서 규모 오 급 이상의 강진이 연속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쓰촨성 대지진의 전조현상일 수 있습니다. 지질학자들은 비활성 상태였던 룽먼 단층대가 백 년 사이에 휴면기에서 깨어났을 가능성이 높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